자, 먼저 영웅문 S라고 되어 있는 이 어플을 실행합니다. 그럼 하단에 메뉴라고 있죠. 메뉴를 눌러주시면 주식, 지수, 로보마켓, 에이아이 자산관리 등 커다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자주 쓰는 카테고리는 주식, 지수, 업무 이렇게 세 가지만 쓰셔도 충분합니다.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요. 모두 다 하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주식하는데 가장 필요한 기능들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디테일한 기능들은 나중에 영상에 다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을 살펴볼게요. 주식 카테고리 하나에 관심 종목, 현재가, 주문, 차트, 계좌 밑에 더 내려보시면 뉴스도 볼 수 있고요. 투자 정보나 기업 정보 등 에이치티에스 못지않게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관심 종목은요. 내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을 등록하는 거예요. 종목 편집을 누르시고 관심 종목 추가 버튼을 누른 뒤에 종목을 검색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관심 종목이 등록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추가하거나 삭제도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현재가를 살펴볼게요. 장중에는 실시간으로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데요. 종목의 현재가를 살펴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그날의 시가, 고가, 저가가 나와 있고요. 상한가에 도달하면 얼마인지, 하한가는 얼마인지 수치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가격을 한번 눌러보시면요. 바로 매수와 매도, 정정, 취소를 할 수 있고요. 주문 방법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체결, 거래원, 종목 투자자 이런 메뉴들이 있는데요. 종목 투자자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투자자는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각각의 투자자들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 저는 삼성전자를 예로 들어볼게요. 자, 삼성전자를 개인, 외국인, 기관은 각각 팔았는지 샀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아무래도 외국인과 기관은 주식시장의 큰 손이기 때문에 내가 사려는 종목을 외국인과 기관은 최근 어느 정도를 팔았는지 혹은 샀는지를 살펴보는 것도 투자 타이밍을 잡는데 체크해볼 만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쭉 더 넘겨보면 종목 뉴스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 기능은 다양한 언론사들의 기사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삼성전자의 기사를 내가 어플을 종료하고 다시 기사를 검색하고 이런 번거로움 없이 바로바로 종목을 검색하면 삼성전자와 관련된 수많은 언론사들의 뉴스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메뉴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주식을 주문해 볼게요. 자, 여기 주문을 눌러주세요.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주문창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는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자, 매수와 매도, 정정과 취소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미 아시는 것처럼 매수는 주식을 사는 거고요. 매도는 주식을 파는 거예요.
자, 상단에 검색창에 내가 사려고 하는 종목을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주문 종류는 대부분 보통으로 하시는데 이 보통 주문은 내가 수량이나 가격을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자, 수량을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금의 퍼센테이지를 설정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가격을 입력하면 되는데, 자, 여기 호가 버튼을 누르고 현재 호가를 확인한 뒤 직접 가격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시장가로 주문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시장가에 체크를 하고 현금 매수를 누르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자, 매도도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정정이나 취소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수량이나 가격을 수정한 뒤 수정 버튼을 누르거나 아예 주문 취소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취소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자, 이어서 다시 메뉴로 돌아가 볼게요. 이번에는 차트를 눌러주세요. 그럼 종목마다 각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봉, 주봉, 월봉, 연봉 각각 확인할 수 있고요. 에이치티에스와 마찬가지로 여기 지표를 누르시면 각종 보조 지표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상단의 재무 차트를 누르면 간략하게 기업들의 재무 차트도 볼 수 있습니다. 안정성과 성장성, 수익성과 활동성 등을 볼 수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기 어려운 분들은 일단 하단의 그래프가 올라가고 있는지 내려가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요. 주가 차트를 누르면 현재 주가와 대비해서 재무 상태는 어떠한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지수 차트, 자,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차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주식 메뉴의 마지막 계좌를 누르시면 나의 잔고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자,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내가 총 매입한 금액과 총 손익 등을 확인할 수 있고요. 개별 종목들을 얼마에 몇 주를 샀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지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체결을 누르면 앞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 주문을 걸어뒀잖아요. 체결이 되지 않은 종목 리스트는 미체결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예수금과 주문 내역, 거래 내역 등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지수 카테고리를 클릭하시면 지수 종합에는 국내외 지수를 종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금리나 환율 같은 수치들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기능은요. 자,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팔았는데 주식 계좌에 있는 돈을 은행 계좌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때는 업무 카테고리를 눌러주세요. 자, 출금을 누르시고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나의 출금 가능 금액이 조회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출금 가능 금액 중에서 내가 출금할 금액을 입력하시고 키움 계좌를 만들었을 당시에 입력했던 연계 은행 계좌를 클릭하신 다음에 출금 실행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리고 제대로 출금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바로 옆에 이체 내역 조회를 눌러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주식을 사고 파는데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에스에서 사용하는 디테일한 기능들도 모바일에 있기는 한데요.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 만들어 볼게요.